아멘. 계속해서 가인과 아벨의 얘기가 끝나고 가인이 아벨을 쳐 죽인 다음에 이제 셋이라고 하는 셋째 동생이 태어나게 되죠. 그래서 셋째 아들이 태어나게 됩니다. 그러면서 오늘 말씀에는 이 가인과 셋 그 이후의 후손들에 대한 말씀이 기록이 되고 있는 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인 것입니다. 저는 이 족보 후손의 이야기를 보면서 가인의 그 후손을 통해서 죄가 흘러가고 있는 것을 보게 돼요. 또 이 셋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또 믿음이 흘러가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들에게 하나님께서 두 가지의 길을 제시하는구나. 가인의 길과 셋의 길, 죄의 길을 향해 우리가 걸어갈 것이냐, 아니면 믿음의 길을 향해 걸어갈 것이냐 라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점검하고 확인하는 시간을 갖기를 원하셔서 하나님께서 오늘 이 말씀을 허락해 주셨다고 믿습니다. 먼저 이 가인을 생각하면서 가인의 길, 그 죄의 길을 걷는 모습이 무엇일까? 행여나 우리가 그런 길을 걷고 있는가 한번 점검하는 시간을 갖기를 원해요. 이 가인의 길은 어떤 길이었는가? 첫 번째로는 하나님을 떠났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떠난 길이에요. 16절에 가인이 여호와 앞을 떠나서 에덴 동산 놋 땅에 거주하더니 그랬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예배하다가 그게 잘 안 됐다고 하나님 떠나버렸단 말입니다. 하나님 떠나버려요. 하나님 믿다가 하나님 떠난 것, 그것이 가장 큰 비극이고 큰 죄라고 하는 것을 오늘 이 가인의 후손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가 알게 되는 것입니다. 어떤 일이 있어도 우리 하나님 믿는 자들은 하나님 떠나서는 안 될 줄로 믿습니다. 가만히 보면요, 믿다가 떠난 자들이 오히려 더 믿는 자들을 공격하고 교회를 공격하는 것을 보게 돼요. 믿다가 떠난 자들을 이 사탄 마귀가 사용해. 하나님께 쓰임받을 겁니까? 아니면 마귀에게 쓰임받을 겁니까? 그래서 가만히 보면은요, 이 기독교를 강렬하게 비난하는 그런 anti-Christian 웹사이트를 보면은 잘 글을 읽어보니까 교회를 너무 잘하는 분들이 쓴 거예요. 교회 다니다가 떠난 사람들이 그래서 비방하는 그런 아주 구체적인 내용들이 그 속에 있는 것을 보게 돼요. 전도를 해도요, 교회 다니다가 안 다닌 사람 전도하기가 더 힘들다는 거예요. 아예 모르는 분들은 더 쉽다고 하는 것이에요. 참 그런 어려움을 보게 됩니다. 역사를 통해서 가만히 보면 예수 믿다가 떠난 사람들이 역사에 아주 비극적인 일들을 만들었던 그런 마귀 앞잡이 노릇을 했던 사람들이 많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공산주의를 만든 칼 막스, 스탈린 다 크리스천이었었어요. 특별히 스탈린은 독실한 크리스천인 어머니 밑에서 자라고 어머니가 그 아들을 하나님께 바친다고 해가지고 서원했던 아들이고 그래서 신학교까지 보냈던 아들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버리고 공산주의자가 되어서 많은 사람들을 죽게 만들었던 장본인이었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북한의 김일성도 집사님 아들이었습니다. 그 어머니가 이 칠골교회 강반석 집사님이셨고 그 외할아버지는 또 강돈목 장로님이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손자였던 그 아들이었던 이 김일성이 하나님을 떠남으로 말미암아 무서운 사람이 된 거죠. 반기독교 심벌로 우리가 알고 있는 니체, 기독교 집안에서 태어났고 교회를 다녔고 신학을 했던 사람입니다. 그러다 하나님을 버리고 하나님을 떠난 다음에 하나님은 죽었다 선포를 했던 사람이에요. 나중에는 미쳐가지고 정신병을 왔다 갔다 하다가 비참하게 세상을 떠났던 사람입니다. 어떤 일이 일었어도 우리는 그래서 하나님을 외면하면 안 된다고 하는 거예요. 근데 가인은 하나님을 떠났어요. 그리고 동쪽의 놋으로 갔다라고 쓰여져 있습니다. 롯이라고 하는 지역의 이름의 의미가 유리하다, 방황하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평화의 동산이었던 에덴이라는 지역하고는 완전히 반대가 되는 그런 개념입니다. 방황하는 그런 삶의 모습을 여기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떠난 자는 결국 방황하는 곳에 있구나라는 메시지를 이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청소년기가 방황하는 시기입니다. 청소년기의 방황은요, 오히려 자신의 인생을 찾기 위한 몸부림이기 때문에 그것은 아주 긍정적이고 의미가 있고 그런 나름대로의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성인이 되어서 방황하는 것, 영적으로 방황하고 정신적으로 방황하고 관계적으로 방황하는 것, 그것은 결국은 더 파괴적인 결과를 가져오게 되고 더 많은 아픔과 슬픔을 가져오게 되는 것을 보게 돼요. 결혼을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의 아내와 자기 남편에 대한 확신 없이 방황할 때에 결국 자녀들에게 고통을 주게 되고 그 가정에 문제가 생기면서 얼마나 어려움을 많이 경험하는지 몰라요. 자신의 삶에 대해서 방향에 대해서 확신이 없을 때에 방황하게 되고, 그래서 인생이 허탈한 느낌을 경험하게 되면서 삶의 의미가 없어지게 되고 인생이 초라하게 느껴지게 되면서 주변에 사람이 있지만 외로움 속에 갑자기 고독 속에 빠지게 되고 그러다가 depression이 오게 되고 그래서 무너지는 경우가 있는 것을 보게 돼요. 방황은 결국은 우리를 어렵게 만든다라는 것입니다. 이 방황이 어디서 왔는가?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보면은 하나님을 떠났을 때에, 하나님이 없을 때에, 삶의 중심이 무너졌을 때에 방황하게 된다는 것이. 삶의 가치를 하나님의 말씀을 두고 말씀에 두고 진리에 두지 못했을 때에, 그래서 내 감정과 내 생각에 의해서 왔다 갔다 하는 그런 방황의 상태, 내 속에 있는 상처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고 내 속에 있는 슬픔과 분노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했을 때, 하나님의 그 은혜와 능력으로 회복되지 못했을 때에 방황하기 시작하는 것이.
이때 우리는 빨리 정신 차리고 주님을 바라봐야 될 줄로 믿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의 중심이 되시는 주님을 붙들고 주님을 향해 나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분명히 스가랴 1장 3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너희는 내게로 돌아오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에게로 돌아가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방황 속에 있을 때 다시 한번 주님을 바라보며 방향을 정하고 주님 앞에 한 걸음 나아갈 때에 주님께서 우리에게 뛰어오셔서 우리를 만나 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 삶이 회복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요, 가인의 길은 어떤 모습인가? 첫 번째로는 하나님을 떠난 모습이라고 했어요. 두 번째로는 자기의 성을 쌓고 있습니다. 17절에 가인이 성을 쌓고 그의 아들의 이름으로 성을 이름하여 에녹이라 하니라. 하나님을 떠난 자 불안해요. 그러니까 불안하니까 자기의 성을 쌓는 거예요. 그래서 에덴 동산을 한번 내가 만들어 보겠다. 그래서 아무도 침범하지 않는 어떤 성, 나만의 영역, 그래서 내 생각, 내 고집, 내 욕심, 나만의 세계, 배타적인 관계. 그래서 거기에 분리가 만들어지고 거기서 갈등이 만들어진다는 거죠. 나만의 세계를 만든다고 하는 것, 그 이유가 뭔가? 불신 때문에 그런 거예요. 하나님을 향한 불신, 이웃을 향한 불신, 이것이 나만의 공간을 만들려고 하는 나만의 담을 쌓는 일이 생기면서, 그러면서 관계가 깨지고 거기에 불신이 생기고, 그래서 거기서 갈등이 만들어지는 역사가 일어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제가 어렸을 때 한국에 제가 살던 동네 가만히 이렇게 기억을 해보면은 조그만 그 골목이 많이 있었어요. 근데 골목이 늘 담장이 있었고 그 담장 위에는 이렇게 그 병을 깨가지고 유리를 갖다 쫙 박아놔요. 도둑놈이 넘어가다가 그냥 큰일 날 정도로 이렇게 만들어요. 서로 불신하는 거죠. 그래서 내 집이니까 꼼짝 말고 들어오지 못해. 그런 것, 담을 쌓은 거예요. 불신 때문에 만들어지는 거죠. 요즘에 이제 그런 골목들이 많이 사라지고 이제 아파트가 많이 만들어졌습니다만은 아파트에 가보면은 여기하고 다른 게 뭐냐면 이 락이 달라요. 락. 자물쇠가 달라요. 우리는 그냥 가서 키로 이렇게 열고 들어가지만 아주 뭐 한국에 가니까 다양한 그런 락들이 많이 있는데 저희 아버님 집에는 가면 손을 먼저 딱 대야 됩니다. 그럼 숫자가 쫙 나타나는 거예요. 삐삐삐삐 하면서 쫙 하고 열려지는 아주 고성능의 그런 자물쇠를 꼭꼭꼭꼭 잠그고 산단 말이죠. 담을 쌓는 거예요. 미국에는 뭐 담이 없어요. 그렇지만 보이지 않는 담들이 있죠. 개인주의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자신의 영역에 누군가 침범하면요, 총을 쏴도 괜찮은 거예요. 그래서 어떤 사람이, 제가 아는 분이 시골에 갔다가 길 잃어가지고 K턴을 한다고 다른 사람 집에 드라이브에 쑥 들어가니까 문이 딱 열리더니 총구가 썩 보이고서 깜짝 놀라서 도망 나왔다는 그런 얘기도 제가 들었습니다.
사실은 보이는 담장보다 우리의 불신의 벽이 더 무서운 것이, 이 우리의 관계 속에서 서로 불신의 벽을 쌓고 있기 때문에 거기서 우리는 서로 힘들어하고 의심하고 미워하고 갈등하면서 나누면서 살고 있는 것이 아니겠느냐는 것이죠. 아내와 남편이 서로 담을 쌓습니다. 부모와 자식 간에 서로 담을 쌓습니다. 성도와 성도 사이에 서로 담을 쌓습니다. 이 담을 쌓고 있는 구체적인 모습이 뭡니까? 대화가 별로 없어요. 대화를 해도 형식적입니다. 누가 무슨 말을 하면 의심합니다. 액면 그대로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그 말에 저희가 무엇일까? 그러면서 의심의 눈으로 바라보면서 경계하면서 간격을 만들면서 그러면서 담장을 자꾸만 쌓아 올리는 것이에요. 우리 예수님은 이 담장을 헐기 위해서 오신 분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분명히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에베소서 2장 14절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게 아니라 사도 바울이 예수님에 대해서 말씀하신 거죠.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의 육체로 허시고 그랬어요. 우리의 중간에 막힌 담들이, 보이지 않는 담들이 있단 말이에요. 내 세계를 내가 쌓고 있는 우리의 모습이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것을 허물기 위해서 오셨는데 어떻게 오셨는가? 자신의 육체로 오셨다. 이게 무슨 말씀이에요? 바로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담장을 무너뜨리려고 주님께서 오셨다, 그런 말씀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담이 허물어지기 위해서는 우리가 십자가에 달린 예수님과 함께 우리도 매달려 주님과 함께 죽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지 않고서는 우리의 담장이 허물어질 수가 없어요. 내 아집과 내 중심과 의심하는 마음, 이것이 주님과 함께 십자가에서 매달아 죽었을 때에 거기서 서로를 향한 사랑과 서로를 향해 존중하고 섬기고 함께 마음을 열고 대화하고 공감할 수 있는 평화가 만들어진다고 하는 것이에요. 적어도 우리의 삶에 주님께서 만들어주신 두 가지의 공동체, 우리 가정과 교회 안에는 이 담장이 허물어짐으로 말미암아 에덴 동산이 세워지는 놀라운 은혜가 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의 가정에 있는 남편과 아내 사이에 있는 담장이 무너지고, 자녀들과의 담장이 무너지고, 성도와 성도의 사이에 있는 담장이 무너지심으로 말미암아 지금부터 시작되는 천국을 맛보는 가정과 우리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또 한 가지는요, 가인의 길의 특징이 뭐냐면 이웃을 무시하는 거예요. 사람을 귀하게 여기지 않는 것입니다. 사람을 나를 위한 하나의 도구로 만들어버리는 이 죄의 모습이라고 하는 것이, 이것이 바로 죄의 길을 걸을 때 생겨지는 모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와 인간과의 이웃과의 관계는 비례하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과 얼마나 가까이 하면서 살고 있는가가 단순히 나의 감정만의 문제가 아니라 내 삶에 그것이 드러나야 되는 것이에요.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가 좋을 때에 좋은 관계 속에 내가 살고 있다면 그것이 하나님과의 관계가 가까워지고 있다고 하는 증거라는 거예요. 내 느낌에 하나님과 굉장히 가깝게 살고 있다고 생각이 드는데 미운 사람 많고 늘 싸우면서 살고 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리 떨어져 있는 게 착각 속에 있는 거란 말이에요. 오늘 이 가인의 족보에 보면은 19절 이하에 라멕이라고 하는 사람이 나옵니다. 라멕이라는 사람이 나와요. 근데 라멕이라는 사람의 이름의 뜻이 뭐냐면 나는 강하다라는 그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자신만을 높이는 이기적이고 또 교만한 모습, 이것이 이 라멕의 이름 속에 있다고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 교만의 모습이 어떻게 드러났는가 봤더니 이 라멕이 부인을 둘 얻는 얘기가 나옵니다. 일부 다처제를 처음으로 시작한 사람이 라멕이에요. 19절에 보면은 이렇게 쓰여져 있어요. 라멕이 두 아내를 맞이했으니 하나의 이름은 아다요, 하나의 이름은 실라였더라 그랬어요. 하나님께서는 아담과 하와 한 여자와 한 남자가 만나서 가정을 이루게 하시고, 그래서 너와 나와의 인격적인 관계 속에서 행복하게 살기를 원하셨어요. 그런데 이 라멕에게 와서 부인을 하나 더 얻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이 부인이 어떤 거룩한 존재가 아니라 나의 소유물이 돼버리고 나의 도구가 돼버리는, 그러면서 여성의 가치를 비하시켜버리는 그런 결과를 가져온 것을 보게 돼요. 이것이 가인의 길에 일어나는 일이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는 이 라멕이 사람의 목숨을 하찮게 여깁니다. 살인을 하게 되는 것을 보게 돼요. 23절에 이렇게 쓰여져 있어요. 나의 상처로 말미암아 내가 사람을 죽였고 나의 상함으로 말미암아 소년을 죽였도다. 자신의 이 살인을 미화하고 그것을 자랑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죄의 모습이라고 하는 거예요. 사람의 목숨을 하찮게 여기는 것이. 제가 어떤 글에서 보니까요, 사람에게 가장 해치는 동물 30가지 해가지고 쭉 나열이 됩니다. 32, 29위 쭉쭉쭉 올라가요. 뭐 사자, 호랑이, 악어, 뱀 가다가 한참 올라가는데 개도 사람을 많이 해치는 거예요. 근데 개가 굉장히 우리하고 친하면서도 이 rabies 같은 거, 광견병 때문에, 병 때문에 사람들을 많이 이게 물게 돼가지고 그다음에 죽게 되는 경우가 나오고, 쭉쭉 올라가다가 바로 제일 많이 우리를 괴롭히는 그런 동물 바로 직전에 곤충 이름이 나오는데 그게 뭘 것 같아요?
모기. 예. 그 모기 때문에 뇌염 걸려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죽으니까 굉장히 많은 사람이 죽습니다. 그러면 제일 인간에게 해를 끼치고 인간을 많이 죽게 하는 동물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사람입니다. 사람. 1등이 사람이에요. 수십만 명이 사람 때문에 사람이 죽고 있는 것이 우리의 현실이라고. 이게 인간의 죄의 모습이라는, 하나님을 떠난 자의 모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인류의 역사에 보면요, 얼마나 많은 사람들, 얼마나 많은 악한 사람들이 사람들을 이렇게 죽였는지 몰라요. 히틀러의 학살. 제가 폴란드에 여행을 갔을 때에 아우슈비츠 수용소에 가봤어요. 가스실에 들어가 봤어요. 거기 막 시커멓게 돼 있는데 구석구석에 손톱 자국이 있어요. 아직도 있어. 막 몸부림치면서 죽어가던 그것을 상상할 수가 있어요. 근데 그 가스실이 그 수용소 숙소 멀지 않습니다. 몇 걸음만 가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소리가 너무 크니까 오토바이를 갖다가 부르르 올리면서 소리가 안 나게 하면서 사람을 죽이는 그런 끔찍한 자리가 있어요. 또 캄보디아 가면은 우리가 폴포트에 가보진 않았습니다만 폴포트 얘기 나오죠. 그래서 3년 동안 사람들을 학살을 하는데 200만을 죽였고, 지식인들은 무조건 죽이는데 지식인의 기준이 뭐냐? 안경 꼈으면 다 지식인이라는 거예요. 안경 꼈으면 분들, 예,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예. 예. 안경 벗었어요 금방. 이 테러리스트들, ISIS 사람들의 목숨을 얼마나 함부로 취급하는지, 인간의 모습, 하나님 없는 자들의 모습, 인간을 하찮게 여기고 무시하고 함부로 하는 그 존재가 될 수 있다고 하는 거예요. 죄의 길을 걸어갈 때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인간, 물론 우리가 살인하는 경우는 특별한 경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만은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인간을 존중하지 아니하고 함부로 대하고 무시한다면 이게 바로 가인의 길을 걷고 있는 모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가인의 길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 바로 죄의 길은 하나님을 떠난 길이고, 하나님을 떠날 때에 자기중심적인 영역을 쌓게 되면서 다른 사람들을 나의 도구로 만들고 다른 사람들의 그 가치를 존중하지 않는 그런 삶을 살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가인의 족보 이야기를 보면은요, 하나님에 대해서 한 번도 언급하지 않아요. 결국 죄의 길이 뭐냐? 하나님 없는 자의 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런 길에 서 있다면 우리가 회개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길로 나가야 되는 것이 바로 우리가 걸어야 될 길은 가인의 길이 아니라 오늘 또 하나의 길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계신데 그것이 바로 셋의 길이라고 하는 것이에요. 이 셋, 아벨이 죽고 생긴 또 하나의 아들입니다. 그래서 셋의 후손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러한 길, 셋의 길, 새로운 길, 우리가 걸어야 될 길은 뭐냐? 첫 번째로 겸손해야 된다는 거예요.
26절에 이렇게 쓰여져 있습니다. 셋도 아들을 낳고 그 이름을 에노스라 하였으니. 그의 아들의 이름이 에노스라는 거예요. 이 에노스라고 하는 이름의 뜻이 뭐냐? 흙이라고 하는 단어에서 나온, 흙이라고 하는 단어에서 파생된 그러한 말로서 연약하다, 순간이다 라는 의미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셋이 그 아들의 이름을 에노스로 삼아 만들어서 그 이름을 부를 때마다 자신이 누구인가를 다시 한번 확인하는 그런 시간을 가졌다는 거예요. 에노스를 부를 때마다 그렇지 내가 흙으로 돌아갈 존재지. 에노스를 부를 때마다 그렇지 내가 연약한 존재지. 에노스를 부를 때마다 그렇지 나는 유한한 존재지. 영원하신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내가 살 수 없는 존재인지 하면서 겸손하게 주님 앞에 엎드렸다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셋의 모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인간이 가장 숙연해지고 겸손해지는 순간이 언제라고 생각합니까? 죽음이라고 하는 것을 깨달았을 때. 장례식에 가보세요. 다 우리 숙연해집니다. 그리고 이제 장례식에 우리가 미국에서 하면은 오픈해서 우리가 viewing을 하게 되잖아요. 거기 누워 계신 분 보면서 여러 가지 생각을 하죠. 많은 생각을 하겠습니다만 꼭 한 가지 생각을 하실 거예요. 나도 언젠가 저기 있을 거다 생각하시죠. 어느 교회에서 특별 예배를 드리시는데 관짝을 앞에다 딱 갖다 놓고 교인들로 하여금 이렇게 앞으로 나오셔서 관을 한번 보도록 했대요. 관을 딱 열어놓고, 물론 속에는 비어 있습니다. 그런데 서로 걸어 나온 사람들이 그 관짝 안에를 보고 나서는 굉장히 심각해지더라는 거예요. 나중에 알고 봤더니 그 밑에 거울이 있는 거죠. 이렇게 봤더니 내가 있어요. 내가 들어갈 자리구나. 이것을 깨달을 때에 숙연해지게 되고 겸손해지게 되고 욕심이 사라지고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는 거예요. 인간의 한계를 깨닫는 그 순간 하나님을 보는 눈이 열리게 되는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잠깐만 잊어버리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부르지 못하고 잊어버리기 때문에 내가 중심이 되고 천년만년 사는 것처럼 우리가 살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래서 이렇게 에노스라고 하는 이름을 부를 때에 결국 이 셋은 믿음을 향해서 움직이게 되고 그 이름이 불려지게 될 때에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기 시작했다. 26절에서 그렇게 쓰여 있습니다. 26절에 이렇게 쓰여져 있어요. 그때에 사람들이 비로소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에노스의 이름을 불렀을 때에 우리는 흙으로 돌아갈 존재고 우리는 연약한 존재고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살 수 없는 존재라고 하는 것을 인정하는 그때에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믿음 안에 살기 시작했다. 그런 말씀이에요. 내가 누군지를 제대로 아는 사람이 하나님을 부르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가인의 길은 하나님을 떠난 길이, 하나님 없는 인생의 길입니다. 죄의 길입니다. 그러나 셋의 길은 하나님을 부르는 삶의 여정이었어요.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삶을 사는 자들을 사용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구원의 역사에 이 가인의 후손은 사라져버렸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 셋의 후손을 통해서 계속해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이루시고 그 후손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은 그저 목숨만 있다가 흘러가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에 참여하는 축복된 인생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결론을 내면서 저는 시편 1편에 있는 말씀을 함께 나누기 원해요. 시편 1편 1절부터 3절에 이렇게 쓰여져 있습니다. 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 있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복 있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 바로 믿음의 길을 걷는 사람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믿음의 길을 걷고 의의 길을 걸을 때에 하나님께서 형통의 복을 주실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6절에 가서 이렇게 결론으로 말씀하십니다. 무릇 의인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의 길은 망하리로다. 오늘 말씀과 연결시키면 셋의 길은 하나님께서 인정하시지만 가인의 길은 망하리로다. 믿음의 길은 하나님께서 인정하시고 복주시고 사용하시지만 죄의 길을 걷는 자들은 망하리로다. 이 말씀을 다시 한번 붙드시고 주님께서 원하시는 그 길을 향해, 셋의 길을 향해, 의인의 길을 향해, 믿음의 길을 향해 다시 한번 뚜벅뚜벅 걸어가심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는 복된 삶을 살아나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십시다. 우리가 지금 어떤 길을 걷고 있나요? 그 자신을 한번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믿는다고 하면서 어느 순간 행여나 가인의 길을 향해 내가 걷고 있는 것은 아닌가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하나님, 믿음의 길을 향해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그 길을 향해 걸어가기를 원합니다. 결단하며 주님 바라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잠깐 묵상 기도하겠습니다.